춤을 잘 추시네요.
밥은 먹어야겠고. 네가 가만히 있으면 너무 울어가지고 아빠는 이렇게 해서 너 흔들면서 밥 먹어야지. 이거 뭐 거의 진짜 real bouncer 아니야?
인간 마운서.
안 울잖아 진짜. 근데 확실히 그지 않아? 앉아볼까 한번?
꿋꿋이 밥 먹겠다는 의지. <laughs>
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침착하셔야 됩니다, 환자분. 자, 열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제를 좀 놔야 될 것 같아요.
마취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취 좀.
마취! 진정하셔야 됩니다. 쪽쪽이 있습니까? 급한 대로 쪽쪽이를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하고 계시군요.
진정제 거부.
진정제를 환자분 되게 좋아하고 있네요. 기저귀 할 때 쪽쪽이를 물렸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좋아하는 걸.
중국이 안 물었는데요, 지금?
환자분 엉덩이 좀 들어주시겠습니까? 저기 좋아하시지만 하지 말고 환자분.
알아서 드셔야죠.
<laughs> 예. 뭐 하시는 거죠, 함태리 씨? 함태리 씨 거기 숨어서 뭐 하시는 거예요? 함태리 씨? 뭐 혼자 그렇게 몰래 그렇게 뭐 먹고 있는 거예요? 예? 뭘 그렇게 쪽쪽이를 여기다 숨겨놓고 혼자 먹는 거예요 지금? 함태리 씨? 진짜 고개가 쪽쪽이 먹느냐고 까딱까딱.
태리는 꿀잠 중이에요. 그새 엄청 통통해지고 키도 큰 것 같아요. 오늘은 태리랑 엄마랑 둘이 지내는 날. 이제부터 엄마랑 둘이 잘 지내보자.
짱귀요미예요? 태리? 쏙쏙.
쏙쏙.
<laughs> 이쁜 척? 이렇게 토할 것 같은 표정을 하지?
귀염둥이 태리가 피부가 되었어요. 그런 거예요?
그래도 턱 끼는 자세는 풀진 않네.
<laughs> 엄청 편한가 봐.
<laughs> 너 약간 지금 카메라 쪽으로 시선을 돌리는 것 같다? 일부러 약간 잠자는 척 하면서 약간.
카메라 약간 나 잘 찍고 있지?
응? 너무 이쁘다. 응. 눈이 어쩜 이렇게 클까?